꼬불꼬불.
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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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콩! 와!
아리, 아리, 아리콩.
안녕, 안녕.
안녕, 다리콩.
와, 반가워.
반가워.
어? 아, 저기, 저기.
어?
크아콩이다.
우리 깜짝 놀래키자냐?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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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살금, 살금, 살금.
살금.
아이고.
아, 재밌다, 크아.
아, 우리가 놀랬네.
리나콩도.
어? 리나콩.
리나, 리나, 리나 콩.
아, 리나콩 반가워.
잠깐! 어? 우리 로봇콩도 같이.
와, 아, 맞다, 맞다, 맞다.
로봇
로봇콩 어서 나와.
나와.
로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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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콩! 콩콩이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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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와, 이제 로봇콩까지 모두 모였다, 크아.
아, 좋아. 콩콩이들 모이면 콩콩 체조!
콩콩이들 모이면 콩콩 체조!
자, 콩콩이들 모두 일어났나요?
다 같이 신나게 하나, 둘, 셋, 넷.
둘, 셋, 넷.
신이 날 때 우리 모두 콩콩이야. 이야 우와 우와 이야 우와 우와. 알록달록 우리 모두 콩콩이야. 이야 우와 우와 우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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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우아 우아 예 우아 예 우아 예 콩콩콩. 오늘도 기분이 좋을 것만 같아. 알록달록 콩콩 알록달록 콩콩.
우리가 누구?
라라라라라라라라라 이야 우아 우아 이야 우아 우아 알록달록 콩콩.
멍. 아유. 으이, 아, 아, 아라짜짜짜짜.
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어?
아.
다리콩, 뭐하냐냐?
이 줄이 안 빠진다, 멍.
우와, 파도 같다, 파도.
아, 정말. 출렁, 출렁, 출렁.
파도 넘자, 폴짝, 다시 폴짝.
아하, 잠깐만. 줄부터 빼야지.
아, 아이고, 참, 참, 참.
<laughs> 나 좀 도와줘라, 멍.
어, 좋다냐.
자, 자, 에이야, 자, 그랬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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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야야야, 아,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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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자, 으이짜. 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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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도와달라면서. 아유, 괜찮냐냐?
아, 아이, 괜찮다, 멍. 아우.
아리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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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리콩.
콩콩이들 어서 와라냐?
아, 얘들아, 얘들아, 우리 파도 넘기 놀이 하자. 파도.
오? 파도?
그래, 그래. 다리콩이 멋지게 보여줘라냐?
우와.
아, 멋지게. 좋아.
가자.
자,
자,
우와, 길다.
얘들아, 잘 봐.
잘 봐.
아, 출렁출렁, 출렁출렁, 출렁.
파도 같다.
출렁출렁, 출렁, 출렁, 출렁.
출렁.
어?
우와.
커다란 파도다.
어.
이야.
우와, 더 재밌겠다. 우와, 대박.
아, 그래, 그래. 파도 치고, 또 치고.
어, 리나콩이 한번 넘어볼게. 자, 파도 폴짝 넘고 또 폴짝 넘고.
우와, 나 로보콩도 로보콩도. 자, 파도 폴짝 넘고 또 폴짝 넘고.
와! 자, 콩콩이 친구들도 같이 넘자. 가.
출렁출렁 물결치는 파도 뛰어넘자. 흔들흔들 넘실넘실 춤추는 파도.
우와, 저기에도 파도 친다. 와.
출렁출렁 물결치는 파도 뛰어넘자. 흔들흔들 넘실넘실 춤추는 파도.
예!
춤추는 파도.
재밌다.